오늘 성경에 보니까 제6시부터 온 땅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하늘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십자가의 그 예수님의 처형은요, 사실 보기가 아주 불편한 그러한 처형의 장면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잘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6시로부터 9시는 정오부터 3시까지인데 그때 어두움이 하늘에 어두움이 쫙 깔리면서 어두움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래서 나는 세상에서 빛이라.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자는 어두움 속을 걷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어떻게 해요? 다 그냥 십자가에 그 물가피를 다 쏟게 하시고 십자가에 목을 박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의 본질은요, 이 땅의 본질은 어두움에 속해 있어요. 예, 이 땅의 본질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반성도 하고 뭐도 하지만요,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은 그냥 죄가 죄인지를 몰라요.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내가 뭘 잘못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어떻게 해요? 그냥 세상 돌아가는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그냥 막 어떻게 해요? 막 살아 제끼고 이 남자도 만나고 저 남자도 만나고 가정주부도 그냥, 예? 그냥 이 남자도 만나고 저 남자도 만나고, 예? 가정 부인들도 이 남편도 이 남자도 만나고 저 남자도 만나고 그냥 아주 뭐 세상이 그냥 말도 못하게 이 본질은 어둠에 원래 그렇게 속해 있고, 여러분 창세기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하시면서 이 땅에 생명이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재앙을 보면요, 장자를 치시기 전에 그 마지막 재앙이 흑암의 재앙이었어요. 그냥 24시간 깜깜한 거예요. 예? 마지막 재앙이 흑암의 재앙이었어요. 아모스 8장 9절 말씀에 보면은요, 여러분, 마지막 심판날에 백주에 짙은 어두움이 임한다. 이렇게 아모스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써있죠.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마지막 심판 날에는요, 백주의 짙은 어둠이 깜깜하게 임한다고 했습니다. 흑암이 무섭게 깔린 오후 3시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러시는 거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으시는데, 아마 다른 종교 같으면요, 다른 뭐 불교라든가 뭐 다른 종교 같으면은 자기들의 믿는 신이 울부짖었다 그런 거 없잖아요. 부처님이 울부짖었다 이런 거 없잖아요. 없어요. 그런 신은 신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울부짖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렇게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는가? 왜 주님은 십자가에서 울부짖으셔야 했는가? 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하는가? 그 부분을 잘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고, 또 그리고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다, 아버지를 봤다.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말씀인데, 여기서 버렸다는 그런 뜻은요, 아버지와 분리되는 그런 고통이고, 주님이 버림을 받으셔야 우리가 어둠을 우리가 당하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화해할 수 있는 것인데, 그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그런 것들을 다 아시면서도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주님은 아무 말도 없이 걸으셨고, 예수님 스스로 생명도 다 포기하시고요. 나는 내 생명을 포기할 권리도 있고 얻을 권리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오후 3시예요. 짙은 어두움 시간에 침묵하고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았지만 침묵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상 이 7원의 말씀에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말씀과, 첫 번째가 어떻게 해요? 주님의 손발에 못을 꽝꽝 박고요. 그 조종하는 자들에게 로마 군병들에게 그냥 그들이 막 그냥 그들이 예수를 못 박으라 하니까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 줄을 모릅니다. 라고 첫 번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용서였어요. 그래서 어저께 우리 부목사님이 설교하는 데도 되게 많이 은혜가 됐어요. 예? 우편강도 좌편강도 가운데 그 예수님이 못 박힐 때, 예? 우리는 다 우리잖아요. 우리잖아요. 예? 예. 한쪽은 어떻게 해요? 그래도 예수 믿고 그래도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백성이고, 이 좌편에 있는 강도는 그렇게 교회 나와라 예수 믿어라 그래도 결국은 끝까지 말 안 듣는 그런 사람이고, 응? 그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세 개의 십자가가 섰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다 우리잖아요. 예? 우리잖아요. 뭘 그렇게 우리가 잘났다고, 뭘 이렇게 본때 있는 사람들이라고, 뭘 그렇게 고집을 부리고 그렇게 제세를 떨고. 아니, 교회 나오고 하나님 믿는 거 남 주는 거예요? 예? 남 줘요? 아니잖아요. 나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 나를 위해서 교회 나오고, 예? 우리가 그런 거지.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려요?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려요? 예? 아니, 뭘 그렇게 교만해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뻣뻣해가지고 별 인생도 없구만. 예? 다 별 인생도 없어요. 예? 그러냐고요. 예수님은요, 정말 첫 번째가 그 아버지 저들이 자기들이 하는 거를 몰라서 그러니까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여러분 첫 번째가 용서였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자비로운 자, 좀 속이 넓은 자가 되라는 거예요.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좀 이렇게 자비로운 자, 용서 못할 자도 용서하고 그냥 몰라서 그러니까. 근데 그 전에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이 있는데요. 있는데 그때는 정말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이 새 영을 부어주세요. 예. 그리고 이 지혜가 번쩍번쩍해요. 그냥 뭘 굳이 배우지 않아도요, 그렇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 그냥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이러는 사람들, 그냥 정말 그 사람만 보면 소름이 끼쳐. 닭살이 돋아. 너무 싫어가지고. 예? 그런 사람들도 티를 안 내고 그냥 묵묵히 있으면서 그렇게 저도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사람이 몰라서 그러죠. 은혜가 없어서 그렇죠. 하나님, 은혜 받으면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그렇죠? 나중에 은혜 받으면 알겠죠. 이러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냥 좀 못되게 굴어도요, 그냥 아휴, 은혜가 떨어져서 그렇지, 은혜가 없어서 그렇지, 그냥 은혜 받으면 알 날이 있겠지, 알 날이 있겠지. 그러면서 10년이라는 세월을 그렇게 하루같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그렇게 이기고 나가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미울 것도 없더라고요. 은혜가 없어서 그러는데 어떡하겠냐고요. 예? 아, 은혜가 없으니까 그러는 걸 어떡하겠냐고요. 예? 그러면서 그렇게 10년이라는 세월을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냥 기도하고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고 그렇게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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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그 10년이라는 세월을 그 30대 때 그렇게 보냈어요. 그랬는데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 6장 36절에 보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자비를 베풀고 불쌍히 여겨라. 마태복음 9장 36절 말씀에 보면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예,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1장 41절 말씀 우리가 보면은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여러분 예수님은 굉장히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예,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 그래서 예수님은 병든 자, 고아, 과부, 또 세상에 버림받은 사람, 천대받는 자, 귀신 들린 자, 우리 주변에 마음의 상처로 우울증, 또 뭐 불안증, 성격 장애, 분노 조절 장애, 공황 장애, 이런 히스테리한 인격 장애 등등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그들을 외면하기보다는 긍휼히 여기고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지금은 히스테릭하고 성격장애, 불안장애, 이런 그 건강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지금은 얼마나 많은지, 정신과도 가면요 젊은 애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그들을 외면하기보다는 긍휼히 여기고 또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다. 그런데 사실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사역하고 그런 사람들을 보고 그러는 거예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겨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저들을 용서하라고 하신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언제나 손을 내밀고 용서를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펴보면 애타게 긍휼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지금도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 주님은 마지막까지 어떻게 해요? 마지막까지 구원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7장 47절로 49절 말씀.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히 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요, 의인이 죽을 때는요 엘리야가 와서 도와준다라고 이렇게 믿었어요. 엘리야가 와서 어떤 그 의인이 죽으면 엘리야가 와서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이렇게 다 한다. 엘리야 와서 기도해주면 살아난다. 막 이렇게 믿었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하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저 예수라는 저분이 엘리야를 지금 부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목마르다고 하실 때 해면에다가 신포도주를 적셔주셨지만 사람들이 엘리야가 와서 어떻게 도와주나, 엘리야가 와서 돕는 거를 우리가 보자, 이렇게 하면서 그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보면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무지한 거예요. 사람들은 원래 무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요, 46절에 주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버렸다는 말에 그 말이 주는 의미는요, 죄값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우리가 보여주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 인간의 죄가 무서운 것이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신 못 박아서 죽이시지 않고는 하나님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경종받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먹고 마시고 놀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교회 다닌다, 주님 사랑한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 주님 사랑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죄와 끝까지 싸워서 끝까지 이겨내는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 그 죄와 우리가 영적 싸움을 끝까지 우리가 잘 싸워야 되는 겁니다. 자기를 늘 쳐서 복종시키고 죄와는 내가 정말 피를 철철 흘리면서까지도 우리가 끝까지 싸워서 죄와는 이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 때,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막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래도 어떤 일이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언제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생각하게 돼요. 이 죄라는 거는요, 뭐 원래 죄 짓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죄라는 거는 물밀듯이 항상 몰려와요. 예? 응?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한테도 몰려오고 믿음이 없는 사람한테도 밀려오고 그냥 세상 사람한테도 밀려오고 수도 없이 순간순간마다 밀려와요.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밀려오거나 말거나 죄 상관없어 죄가 뭔지도 모르고 지 생각대로 다 저지르고 다 하고요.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러면 안 되지라는 생각이 언제나 앞서 가는 거예요. 예? 우리도 다 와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러면 안 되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는 게 옳은 건가 안 옳은 건가, 이건 안 옳은 거야, 이러면 안 돼. 이게 언제나 하나님 생각이 먼저 앞서 오지. 응? 그냥 나 저질러 놓고 내가 생각대로 엉망진창으로 살고 막 이렇게 살고 막, 예? 뒤범벅하고 이렇게 막 일을 그렇게 저지르지 않는다고요. 그렇게 하면서 교회 다닌다, 그렇게 하면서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예수님 사랑한다. 예수님 사랑 안 하는 사람들이라니까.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보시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게 항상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죄와 싸워서 늘 이기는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예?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여러분 죄의 습관을 끊어버리시기를 바래요. 예? 평생을 먹고 마시고 놀았으면 됐지. 뭘 아직도 하려고 그러나. 예? 그렇잖아요. 남은 여성이 이제 좀 사람답게 살면서 예수님 사랑받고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의 도우심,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주님을 좀 더 알고 깊이 알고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좀 변화되기를 바라요. 예? 그러려면 죄의 습관부터 끊어야 돼요. 우리 성도들 은혜 안 받은 사람 어디 있어요? 은혜 받고 다 그냥 해. 막 해. 은혜 받고 펑펑 울면서 기도하고 막 해요. 하고 어떻게 해요? 이틀 있다 가서 술 먹고 담배 피고 놀고 마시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받은 은혜를 그날로 다 까먹는 거잖아요. 다 까먹는 거잖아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통해서 죄의 습관을 끊어버리고요. 죄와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승리하시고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